I just tried so many times, so many stars, so many lives.
짜란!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핫휠 리얼라이더 모던 클래식 시리즈, 바로 이 혼다 시빅 EG 이 모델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이것만 모이면 솔직히 다 모았어요. 물론 체이스카 버전이 있긴 하지만 체이스카를 제외한다면 기본 버전으로는 다 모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모던 클래식 시리즈로 현재 세 가지는 이미 리뷰 영상이 올라갔고, 이제 마지막 모델하고 또 한 가지 그 네 번째 모델까지 곧 올라갈 건데요. 솔직히 이 모델이 드디어 현재로 체이스카를 제외한 마지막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다 시빅 EG 같은 경우는 예전 핫휠 리얼라이더 말고 일반 버전도 하나 보유하고 있는데, 솔직히 일반 버전이 있으니까 이번에 리얼라이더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혼다 시빅 EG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다이캐스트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일반 모델하고 좀 다르게 스푼 데칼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스푼 튠이 적용된 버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스푼 데칼이 적용된 혼다 시빅 EG 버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다 시빅 EG의 이 스푼 데칼이야 개인적으로 매력적인데, 근데 지금 일반 버전하고는 조금은 색다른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닛 쪽에 보시면 이런 스푼 데칼이나 95번 데칼, 확실히 스푼 데칼이나 이런 95번 데칼 디테일도 깔끔하게 해줬고, 그리고 이런 전면부 헤드램프 도색이나 뭐 그릴 제한, 프론트 립, 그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까지 깔끔하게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 바디라인 역시 해치백 모델만의 매력을 잘 뽑아줬죠. 이런 블랙 색상 휠 디테일이나 데칼, 그리고 도어 캐치나 이런 주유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테일 램프 도색, 후면부의 테일 램프 도색 디테일도 훌륭하죠. 테일 램프 도색이나 이런 싱글 배기구, 이쪽 보시면 썬루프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혼다 시빅 EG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을 확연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모았던 일반 버전하고는 상당히 다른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전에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테일 라이트가 미도색이었어요. 예전에 일반 버전은 테일 램프 미도색이 조금은 아쉬운데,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외장재 퀄리티가 확실히 일반 모델하고 차별화둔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반적인 외장재 퀄리티만 두고 봤을 때도 일반 모델하고는 차별화둔 이 디테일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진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쫙 한번 보시면요, 진짜 잘 재현해줬죠. 확실히 이런 리얼라이더만의 그 꼼꼼한 디테일을 잘 살려줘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혼다 시빅 EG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